중세시대 하면 많은 사람들이 기사를 떠올리곤 하죠. 말 타고 갑옷 입고 싸우러 다니는 중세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입니다. 라틴어로 equites, 프랑스어로 chevalier, 독일어로는 Ritter, 심지어 한자로도 기사라고 번역돼서 말 그대로 말을 탄 무사라는 뜻이거든요. 말을 타고 싸우는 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너무 당연한 풍경이니까 사실 특별할 게 없어요. 그런데 중세 유럽의 기사는 유독 고귀한 이미지와 스테레오타입이 있습니다. 기사를 빼고는 중세 유럽을 논할 수 없을 정도죠. 대체 유럽의 기사는 무엇이 더 특별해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까지 여겨지는 걸까요? 지식해적단과 함께 간단히 알아봅니다. 일단 중세 유럽에서는 기병이 전장의 지배자였습니다. 그냥 강한 게 아니라 말도 안 되게 강해서 사실상 상성이 없었어요. 로마 제국 시대에는 체계적으로 훈련받은 직업군인들이 주력이었기 때문에 손발이 딱딱 맞는 보병 군단이 쪽수와 단결력으로 충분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로마 군단마저 훈련된 기병들한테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4세기 이후 고트족들이 기병대를 대규모로 운용하기 시작하자 와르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서로마가 아주 멸망하고 나서는 아예 보병이라는 것 자체가 쓸모 없어져 버리죠. 국가체제 자체가 붕괴해버리고 소규모 영지들로 찢어진 중세 초기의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고대처럼 고도로 훈련된 보병을 동원할 수 있는 세력은 사실상 없었거든요. 거기다 이때는 무기나 방어구 같은 것도 개인이 알아서 마련해야 됐는데 봉건사회의 농노는 그냥 가난한 하층민이라 농기구 안 들고 나오면 다행이었습니다. 반면 기병의 주가는 나날이 상승하게 됩니다. 일단 이 시대 기준 보병이랑 기병이랑 다이다이 뜨면 무조건 기병이 이긴다고 봐야 되는데 그나마 보병을 동원하려고 해도 질이 너무 떨어지니까 상대가 안 돼요. 거기다 아시아에서부터 등자가 도입되면서 말타기도 더 쉬워지고 야금술이 발달하면서 무기와 방어구도 더 크고 아름다워졌고요. 이러니까 그냥 소수정예 기병대만 운용하는 게 훨씬 이득이었습니다. 기병의 막강한 방어력과 속도를 살려서 긴 창 들고 그냥 들이받아버리면 옆 동네 농민군, 바다로 쳐들어온 바이킹, 갑옷도 안 걸친 마자르족 그냥 볼링핀처럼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사실상 그냥 탱크였어요. 그런데 기병이라는 게 양성하고 유지하려면 엄청난 시간과 돈이 필요합니다. 일단 말만 해도 그래요. 말이 당시에도 귀해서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유지비도 어마어마해서 사람보다 먹기는 3배는 더 먹고 마구간, 목초지까지 필요하죠. 유지보수 해줘야 되니까 말 관리하는 사람들도 고용해야 되고요. 심지어 기병은 일반 보병들보다 훨씬 더 많은 훈련량이 필요했습니다. 말 타면서 싸우는 거 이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서 하루 왼종일 싸움 연습만 해야 되거든요. 돈은 많이 드는데 노동에 투자할 시간도 없다. 이러니 아무나 기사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재산도 좀 있고 땅도 좀 있는 사람들이 내 자본 투자해서 무장해야 기사가 될 수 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장비 마련했고 내가 지켜야 될 땅과 주민들도 있으면 주군을 찾아야 합니다. 원래 모시던 영주가 있으면 그대로 가고 없으면 누구 찾아가서 계약을 맺어도 되고요. 그런 뒤 내 땅에서 세금 걷어가며 알아서 아기자기하게 지내다가 주군이 부르면 달려가서 같이 전투하고 뭐 그러면서 사는 겁니다. 무력에 기반한 하나의 작은 영주, 하급 귀족으로서 사회의 한 축을 떠받치는 계층이었던 것이죠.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기사들은 기본적으로 무슨 국가의 군대 이런 게 아니라 주군과 봉신 간의 1대1 계약 관계로 이루어진 전문 싸움꾼이었어요. 본래 무력을 사용하는 집단은 통제력을 잃으면 큰 화근이 되는데 얘네들은 근본적으로 개인 사업자라서 그런 통일된 통제 요인이 애초부터 없었다는 거예요. 때문에 중세 초기 출세와 돈에 눈이 먼 함량 미달의 기사들 같은 경우 아무 이유 없이 남의 땅 쳐들어가 오늘부터 내 땅이라고 우기는 것도 다반사였습니다. 심지어 땅도 없고 주군도 없는 방랑 기사들은 더 막 나가서 숲길 같은 데 숨어 있다가 힘없는 사람들 삥을 뜯는 게 주수입원인 경우도 있었고요. 어떤 시각에서는 거의 용역 깡패나 마찬가지의 골치 아픈 존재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바로 기사도였습니다. 절대적인 강자도 없고 통일 제국도 없는 중세 유럽에서 이런 기초 예절을 주입해 줄 수 있는 건 딱 하나, 교회뿐이었는데 교회가 사회도 안정시킬 겸 자기들 위신도 세울 겸 기사들이랑 간접적으로다가 손을 잡기로 한 것이죠. 그렇게 교회는 기사들에게 명예, 용기, 사랑, 자비 뭐 이런 미덕을 강조하면서 사람 만들기에 들어갑니다. 너희들은 하느님의 뜻대로 정의를 위해 싸우는 전사들이다. 이렇게 멋지게 포장해서 기사 뽕 차오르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잘 먹혀 들어가면서 기사들의 도덕관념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됩니다. 신앙심 깊고 자비로우며 약자를 보호하는 정의의 기사, 칼 들었다고 설치지 못하도록 알아서 명예롭게 행동하도록 분위기를 조성한 거죠. 심지어 기사라는 계층과 기사도 정신은 중세 유럽을 관통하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습니다. 신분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즐기는 설정 노름이자 공감대가 됐어요. 일단 기사라는 직업, 기사라는 계급이 하나의 명예로운 칭호로 자리 잡아서 일국의 왕이나 높은 귀족들이나 작위에다가 무슨 무슨 기사단의 단장 이런 거 하나씩 끼워넣는 게 당연해졌습니다. 아서왕의 전설, 롤랑의 노래, 니벨룽의 노래 같은 전설적인 중세 문학들을 보면 알 수 있듯 문학들도 대부분은 결국 기사들에 대한 이야기고요. 또한 돈벌이가 없어 걱정인 가난한 기사들도 어느새 약탈이나 강도 같은 야만적인 방법보다는 좀 더 문명적이고 정당한 방법으로 부수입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기사들이 말 위에서 실력을 겨루는 마상창시합, 즉 토너먼트가 자주 열려서 내 실력을 홍보하고 상금을 탈 수 있었거든요. 무력이 곧 명예인 전사의 세계, 우리가 아는 중세 유럽의 이미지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런 컨셉 노름이 너무 과하게 확산되면서 막상 싸우러 나가서도 명예 지키느라 삽질을 하는 경우가 속출합니다. 예로부터 아시아에서는 전쟁 이꼴 속임수였죠. 손자병법에서도 그러잖아요. 싸우기 전에 이겨라. 적을 기만하고 뒤통수 쳐서 일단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싸우는 게 권장됐다는 거예요. 하지만 기사도에 절여진 중세 유럽인들은 사고방식 자체가 달랐다는 거. 정정당당하지 못한 승리는 불명예스러운 거다라는 게 기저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찰, 매복 그런 거 없이 그냥 탁 트인 평지에서 만나서 서로 인사하고 자기소개한 뒤 그대로 돌진해서 꼬라박는 게 거의 유일한 전술이었죠. 심지어 다들 1대1로 자기 주군만 모시는 칼 같은 계약 관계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통합된 지휘체계 같은 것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전장의 큰 그림을 보기도 힘들고 체계적인 작전에 따라 움직이기도 어려웠죠. 때문에 엄청난 중무장과 파괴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벽으로 돌진해서 충돌하거나 진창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어이없는 경우가 나오고 가볍게 무장한 이슬람 군대나 어중이 떠중이 농민군에게 털리는 등 졸전 기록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 있었던 거예요. 거기다 이놈의 기사도 때문에 중앙집권 국가의 출현도 늦춰졌습니다. 국가의 명운을 건 큰 전쟁은 안 터지고 찔끔찔끔 동네 싸움만 꾸준히 일어났거든요. 기사도 정신에 의하면 기사는 관용을 베풀 줄 알아야 했기 때문에 적장을 사로잡아 놓고도 몸값만 받고 풀어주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기 때문입니다. 서로 뭐 갑옷도 든든하고 포로가 돼도 죽을 일 없으니까 전쟁이 앵벌이 수단으로 정치의 수단으로 변질돼 버린 거죠. 유럽이 유독 많은 나라들로 갈라져 통일이 되지 않은 이유, 동네끼리 나라끼리 국경이 자글자글해진 이유, 기사라는 존재, 기사도라는 문화와 무관하지 않아요. 이렇듯 중세 유럽은 기사도가 지배하는 세상이었습니다. 중갑옷을 두르고 말을 타고 돌진하는 일당백의 강력한 전사, 사방이 적이었던 강력한 국가 권력이 없었던 시대에 솔직히 진짜 강하긴 했거든요. 하지만 14세기쯤이 되면 유럽 땅에 다 주인이 생기면서 기사라는 자리는 서서히 세습되는 계급으로 변질되어 전투력이 약해집니다. 거기다 시민사회가 성장하고 국가들의 행정력이 증가하면서 기사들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전문화된 보병들까지 등장하죠. 판금 갑옷도 뚫어버리는 영국의 장궁병, 기병 돌격을 원천 차단하는 스위스의 파이크병 등이 대표적인데, 상대적으로 적은 돈과 훈련만으로도 기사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하드 카운터라서 유럽의 전장을 완전히 뒤바꿔버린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물론 기병이라는 병과는 이후에도 심지어 2차 세계대전까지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기사는 이제 명예로운 칭호로 귀족 계급 정도로 남아 이어져 오고 있어요. 유럽 문화에 엄청난 족적을 남긴 만큼 한 번쯤 기사라는 존재들이 누구였나 알고 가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